진실되고 내일이 더 빛나는 명품 법률가 박주현 변호사의 유튜브 채널 Fraudulent election 박주현 티비 leads the way. The truth, shout it out loud. Justice will prevail. 진실되고 내일이 더 빛나는 명품 법률가 박주현 변호사의 유튜브 채널 Fraudulent election 박주현 티비 leads the way. Find the truth, shout it out loud. Justice will prevail.
박주현 변호사 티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찬영아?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두운 방송입니다. 살짝 불을 켜볼까? 이거 손전등을 켜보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우리 찬영이 오랜만.
음,
반갑습니다. 인사해야지.
반갑습니다.
찬영이 요즘에 어떻게 지내? 응?
재밌게,
재밌게 지내고 있어?
응,
요즘 막 책도 좀 많이 읽고 그래?
응.
음. 예, 온두라스도 지금 부정선거가 바로 개표하면서 적발이 되었고, 그, 지금 마두로는 제거 직전입니다. 찬영이 마두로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마두로 베네수엘라 주석
대통령. 음.
대통령이야?
가짜 대통령이야, 걔. Fake president. 찬영이 가짜 대통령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 왜?
Fake president.
왜 fake president야?
영, 가짜가 fake고, president가 영어로,
그래? 그러면 대통령이라서?
응.
음. 근데 가짜 대통령은 왜 가짜라고 하는 거야?
몰라.
응? 왜 몰라? 왜 모르는 거야, 아들? 응?
부정선거.
응, 부정선거로 해서 가짜 대통령이란 거야. 그러면은 이 가짜들이 이제 활개를 엄청나게 쳤잖아. 미국의 가짜 대통령은 누구였어?
바이든.
음, 바이든이 몇 대 대통령이었지?
사십육 대.
음, 바이든도 가짜였지.
응.
음, 근데 이제
지금 이재용도 가짜 아니야?
응?
이재명이도 가짜.
이재명도 가짜지.
응.
그래, 이제 베네수엘라를 진짜 치는 것 같아. 응?
그래.
좀 베네수엘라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지?
응.
Mister President, switching to Venezuela for a second, um, have you checked back with President Maduro? I mean, is your pressure campaign working? And do you think he,
응? 전생이 이거 알아?
응.
응?
Mister President, switching to Venezuela for a second, um, have you checked back with President Maduro? I mean, is your pressure campaign working? And do you think he, will, how's he responded to your demand that he leave the country?
베네수엘라가 점점 이상한 나라로 가고 있어?
It's not pressure campaign. It's much beyond that, I think. Uh, I spoke to him briefly, just told him a couple of things.
이상한 나라가 된 지 지금 이십 년이 넘어서 찬영아.
그래?
We'll see what happens with that.
응. 부정선거가 있은 지 이십 년이 넘어가지고 그렇게 됐고, 이 마두로가 이제는 거의 죽, 죽기 직전이야.
응.
Venezuela.
그래서
Y fíjense, efectivamente, hace unos diez días aproximadamente, de la Casa Blanca llamaron al Palacio de Miraflores
지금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 마두로는 통화를 했어.
y tuve una conversación telefónica con el presidente Donald Trump.
Conversation with President Trump라고.
Sobre eso ha hablado la prensa mundial. Yo aprendí de seis años de canciller.
그래서 이제, 이제 마두로하고 협상을 했대. 근데 이 마두로가 이제 죽을지도 모르니까 두렵잖아.
응.
어? 이제 지금 미, 미군이 카리브해라고 베네수엘라에 있는 앞바다를 막 지금 군함들이 막 갔어.
왜?
마두로 이거 없애버리려고.
마둘로를 죽이려고?
음. 그래서 마두로가 이제 자기의 안전을 보장해 달라. 이제 자기 망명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마두로가 곧 없어질 거야.
왜?
응, 그동안 이 베네수엘라가 전 세계 부정선거를 주도했거든?
응.
근데 이제는 그거
대한민국은 부정선거가 생긴 지 한, 한 칠십, 육십 년 됐네?
아니야. 대한민국은 이십오 년 됐어.
아니, 삼 일,
김대중, 김대중 때 이제 전자개표기 들어와서 그때부터 이제 부정선거가 많이 든 거야.
삼 일오 부정선거를 있잖아.
음, 그때도 부정선거였지.
그, 그러니까 육십 년 됐지.
그러네. 그렇게 치면은 삼일오 부정선거는 언제야?
이승만,
이승만 대통령 때 된 거지?
응, 이승만이 대통령 정권을 오래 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음, 그거는 이승만 대통령하고는 상관없이 그 밑에 있는 부, 응, 이기붕이 부통령을 하려고 그래서 한 거야.
응. 이기붕?
그 당시 이승만 대통령은 단독 후보였어. 단독 후보면 부정선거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응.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부정선거를 하지 않았어.
그래, 그런데 왜 사일구 혁명으로 이승만이 쫓겨난 거야?
음, 그거는 쫓겨났다기보다는 어쨌든 부정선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분노를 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불의에 싸울 줄 아는 국민들이어서 다행이다라고 해서 그냥 떠난 거야.
응, 응,
자기가 부정선거를 직접 하진 않았지만 자기가 책임이 있어서 그래서 양심껏 간 건데 하와이로 망명을 가셨지.
응, 응.
근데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으면 우리나라는 완전히 공산주의가 됐고 좌파가 물들게 됐을 거야.
만약 김구가 당선됐다면 우리나라는 좌파주의가 됐어?
그치. 아니면 김일성이 그냥 우리나라를 다 먹었을 수도 있어.
그래?
그러면 좋겠어, 안 좋겠어?
안 좋겠어.
음.
미 인천 상륙작전 덕분 아니야?
그래서, 음, 그것도 맞아. 인천 상륙작전은 언제 일어났어?
구월 십오일
몇 년도?
천구백오십 년
그래? 누가 왔어?
맥아더 장군.
그래? 음, 잘하는데. 음, 어쨌든, 전혀, 이재명이 별명이 뭔지 알아?
이짜이밍.
이재명은 중국, 중국 말이고,
이죄, 죄명.
아니야, 그거 말고 또 있어. 존 밀스라고 알아?
어, 아, 아빠가 유월 이십육일에 만났잖아.
아빠가 형이라고 부르고. 어, 어떻게 알아?
아빠가 기자회견에서 만나.
응, 그, 그분이 뭐 하시는 분인지 알아?
몰라지. 그걸 내가
미 국무부에 있어.
공부?
어, 미 국무부가 뭐 하는 데인지 알아?
응, 몰라.
미국에서 장관들 중에, 미국 부통령은 누구야?
미국 부통령?
응,
어,
누구야?
공화당의 누? 아, 지디 밴스.
제이디 밴스지?
응.
제이디 밴스고, 그러면 장관들 중에 제일 높은 장관이 누군지 알아?
장관들 중에 제일 높은 장관이 누군지 알아?
뭘?
응?
아, 법무부 장관.
아니야.
외교부?
외교, 미국은 외교부가 없어. 미국은 국무부가 외교부도 하고 내무부도 하는 거야. 우리나라로 치면 행, 행정안전부 장관하고 외교부 장관을 합쳐놓은 게 미 국무부거든?
응. 응.
그 미 국무부 장관이 넘버원 장관이야, 미국에서는.
응, 법무부 장관은?
음, 우리나라의 일 등 장관은 뭔지 알아?
법무부 장관.
아니야. 기재부 장관이야.
예?
어, 국무총리 다음에 기재부 장관이 일 등이야.
응.
그래서 부총리라고 그래. 총리는 누구야?
국무총리.
음, 국무총리 다음에 부총리가 된 거야. 부총리 일 등은 기재부고, 두 번째가 교육부고, 세 번째가 과학기술부야.
응. 일 등은 대통령이잖아.
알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일 등은 대통령, 이 등은 국무총리, 삼 등이 기획재정부 장관이야.
원래 김문수가 이긴 거였어?
응? 응.
원래
응. 김문수가 이긴 거였어. 그렇게 된 건데, 음.
응.
근데 미국의 국무부 장관이 마르크 루비오거든?
응.
마르크 루비오 밑에 차관이 있어.
응.
차관이 데런 비티야.
응.
데런 비티 밑에 있어.
응.
그 사람이 누구게?
제롬빗?
티 밑에.
몰랐는데.
존 밀스.
조밀?
응, 존 밀스. 응, 존 밀스
모르, 모르스타는
대사.
몇 번째야?
모산 대사는 그 형사사법대사였어. 그런 트럼프 일기 때 그거였어. 알겠어?
응.
다 봐. 인사해. 안녕하세요. 인사해. 얼굴 안 보인다.
안녕하세요.
우리 찬영이 안부 전해줘.
안부가 뭐야?
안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우리 찬영이 잘 크고 있습니다. 그지?
응.
음.
구월 이십칠일 날은 우리 아빠가 돌아와서 제가 마중 나왔어요.
<laughs> 그러게. 아빠 미국 가서 왔을 때 우리 찬영이 아빠 보러 공항까지 왔지.
응.
그래 아빠랑 같이 집에 갔지.
응. 응, 응.
그래 좋았어?
응.
음.
음, 일단은 모산 대사님은 어, 지금 대사보다는 한국의 문제를 지금 미국에 많이 알리는 그런 일에 열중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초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이고, 어쨌든 지금 음, 마두로가 어, 제거가 되기 직전입니다. 제거되기 일보 직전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어, 또
마두로가 몇, 몇 살인데?
모르겠네. 이렇게 얘기했어. 자네 이거 읽을 줄 알아?
Great our
Elections
are cooking and crooks and ribbing Rigged the
crooked, crooked, rigged, voters
voters know it must bring
integrity
in back
to
to boiling. Start with
voter 아이디.
it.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도 이 메시지를 날렸어. 우리 선거가 이렇게 돈 안 받고 그 도적질 당하고 있었다. 투표자들은 이를 안다. 그래서 이제 투표의 무결성이 이제 곧 돌아올 것이다. voter 아이디, 아이디부터 아이디부터 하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좋은 징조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것도 이렇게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어, 찬영아? 틀어.
트럼프 베네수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공격하겠다고 선언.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했어? 읽어봐 이거.
Trump or his well
Announced strike
over coin.
other countries.
No, just Venezuela.
음, not just Venezuela. 예.
베네수엘라 말고 대한 북한도 공격할까?
응?
북한도 공격하려나?
어, 아니, 한국이 그 다음 차례야.
왜? 제,
존 밀스 그분이 이재명을 뭐라고 했게?
응. 이 짜이밍.
이제 마두로라고 했어. 이제 마두로라고 해가지고, 이제 마두로라고 해가지고, 그, 한 거야. 그래서 이제 곧 그 이재명이, 음, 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여러 가지 좋은 징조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요. 우리 기운을 냅시다. 좋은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에이엠 문제도 지금 공론화 되고 있고요.
에이의 문제도 이렇게 이공일삼 South Korea's N E C found A in Seoul to export Korea's electronic voting model worldwide. 이렇게 지금 한국과 유에스에이드, 에이웹 있는 여러 가지 스마트매틱의 베네수엘라 이게 많이 연결되고 있어요. 있어서 이제 실제로 이제 마두로가 제거가 되면 이 짜이밍이 어 이제 가시적인 쪼임이 시작될 겁니다. 실제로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보세요. 음, 이제 트럼프가 fraud the twenty twenty stolen election, 여기에 이제 South Korea를 직접적으로 명시를 했고요. 이제 곧 그 본격화될 걸로 어, 보여집니다. 이제 우리가 기뻐하는 소식들이 있지 않을까 싶고 진실과 정의는 다가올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음, 신호입니다. 이게 신호이고 정말 좋은 징조가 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국의 이 송언석 이런 원내 지도부라는 이 국진, 국민 배반당, 어, 의리 없는 당, 어, 이런 당에서 음, 오히려 계엄을 사과하고 있습니다. 계엄을 사과하면 돼, 안 돼?
안 돼.
잘못했지.
응.
응? 윤 대통령 계엄이 내란이야, 부정선거 내란이야?
부정선거.
그렇지. 이런 이런 상황을 우리 아들도 아는데 어, 참 바보죠. 이 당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굳이 이런 당을 우리가 지지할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분? 네. 이런 당은 버리는 게 답입니다. 버리는 게 답이고.
이런다.
<laughs> 그래. 그 여기 보면 어제 되게 좋은 메시지들이 등장을 했는데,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정신을 잇는 당은 어느 당입니까?
자유와 혁신.
어, 우리 아들 어떻게 알지? 찬영이는 어떻게 알아, 그거를? 예. 진실만을 전했던 윤 대통령 비상계엄 담화문. 이게 이게 사실이었죠. 예, 진짜 내란은 누가 이로, 이렇게 했는가. 네, 이제 뭐 많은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란이고, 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비상계엄이 있었던 겁니다. 반국가 종북 세력 척결 목적으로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다. 예, 너무 당연한 것이고, 음, 구국의 결단이었던 거죠, 어찌 보면. 다만 성공하지 못하고 너무나 온건했던 그 계엄 방식, 너무나 평화적이었던 계엄 방식이 좀 아쉬웠습니다. 예, 미래 세대에게 제대로 된 나라를 물려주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다. 실제로 특검이 내란을 모의했다라고 올린 그, 그것이 보면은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예, 여기 검찰 모두 진술에서 뭐라고 했느냐. 좀 황당하기 짝이 없었는데, 미래 세대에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 이것이 어떻게 내란 모의가 될 수 있답니까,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일이시죠. 이런 훌륭한 생각을 갖고 있고 이를 위해서 가장 평화적인 계엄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반성이나 하고 있는 이런 자들은 모두 정치인 자질이 없는 자들입니다. 깜도 안 되는 인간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당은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자 소통 중요하죠. 네, 여러분. <laughs> 노상원 조지호 많이 압박받았을 겁니다. 분명히 받았을 거고, 이 마약 자금과 민주당 정치 자금, 부정선거 자금 이런 것들도 많이 연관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근데 뭐 살펴봐야 되겠죠. 근데 일단 전 세계적으로는 마약, 부정선거가 다 연루가 되어 있고, 어, 이 검은 카르텔이 점점 음, 드러나고 있다는 점 여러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안녕.
박주현 변호사 티비 구독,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화이팅.
화이팅!
안녕.
네, 트럼프 대통령의 어, 흐름은 뭐 좀 궤를 같이 하지만 조금 우리가 원하는 속도와 방향이 안 나와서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곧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힘내고 우리 국민들도 깨우쳐가지고 모두 일어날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안녕.
음.